저는 E ENTJ입니다. 제가 배울 점이 있어야 됩니다. 그리고 자기 일에 몰두하는 사람 되게 좋아하는 것 같아요. 제가 배울 점이 있어야 됩니다. 이 사람한테 내가 뭐라 그러지? 멋짐을 좀 느낀다? 존경스럽다? 라는 생각이 드는 순간 확 빠져들고 그리고 자기 일에 몰두하는 사람 되게 좋아하는 것 같아요. 어느 정도 아는 사이면 아무래도 편한 사이겠지만 그때 어느 정도의 반전을 주는 거 그러니까 내가 ENTJ랑 이미 친한 사이에서 어, 이 사람 내가 봤을 때 이런 행동 안 할 것 같은데 특히나 뭐 갑자기 뭐 일적으로 몰두하는 모습을 좀 보여준다던가 아니면 프로페셔널한 모습을 보여줬을 때 확 마음에 와요. 아, 이 사람 멋있다. 그러면 빠져듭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아, 홍차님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어, 되게 많이 뵀어요.
어, 저도 엄청 얘기 많이 듣고 멋, 네, 멋있으시네요.
어, 아, 그래요?
네.
아, 그럼 웅찬님은 그러면 앞으로 약간 뭐 결혼관이나 이런 건 어떻게 생각해요?
음. 어,
경제관이나 이런 거. 저 같은 경우는 좀 꼼꼼하게 좀 정해놓고 하는 편인데 어떠신지 좀 궁금해가지고.
좋아요.
내가 잘한다니까.
아니 얘 연애 잘해.
왜냐면 이게 진지충이거든요.
어, 좋아요. 이게 이런 얘기를 딱 듣는 순간부터 연애부터 시작해서 제가 항상 얘기하지만 저는 결혼까지 생각하기 때문에 음. 이 사람이 진지한 얘기를 꺼내는 것 자체를 되게 좋아하고 물론 이전에 스몰 토크는 어느 정도 있었겠죠.
아, 그럼 당연히
근데 지금은 약간 이렇게 하니까 아, 한 번도 안 하고? 어, 되게 마음에 드는데? 너랑 좀 더 대화를 하고 싶은데? 오케이.
어, 야, 미안해, 미안해. 어, 오빠 미안해.
왔어?
내가 늦었어.
아 괜찮아 뭐 그럴 수도 있지 뭐.
어. 오빠 그 저번에 주- 주식했던 거 어떻게 했어?
주식?
응. 내가 좀 도움을 줄게. 나 진짜 오빠한테 좀 이거 알려주고 싶어가지고 공부 엄청 했거든.
응. 응. 응.
잘 먹고 잘 살려면 나같이 현명한 사람을 만나야 되거든.
응.
내가 이런 거 공부하는 거 되게 좋아해서 자 이런 거 알파 곱하기 제프 알파
별로예요.
한 번 더 도전.
근데 E ENTJ 자체가 원래 아는 사람하고는 그냥 거의 그냥 쭉 아는 사이로 지내는 편이라서 오케이 처음 보는 사이.
오케이 그러면 처음 보는 사이.
어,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니에요? 어, 나, 와, 내가 심한 말 웬만하면 <laughs> 처음에 안 하는데.
농담.
아, 오케이, 오케이. 얘는 탈락! 죄송한데 그 아까 픽업 아티스트 좀 불러주시면 안 돼요?
내가 잘한다니까.
아, 어, 어, 안녕하세요.
어, 안녕하세요.
죄송해요. 죄송합니다.
네.
네, 그 해외 바이어랑 그거 이렇게 해주시고 디폴트랑 이렇게 해서 어 뭐라고요? 랜드마크요? 어 알겠습니다. 그거 해가지고 계좌로 이렇게 보내가지고 이렇게 좀 할게요. 아 죄송해요. 제가 일이 너무 바빠가지고.
아, 네네. 아, 괜찮습니다.
아 근데 전에 아 그래요?
아, 일하고 오셔도 되는데.
그럼 갔다 올게요.
음.
실패?
예의가 없어.
아, 오케이.
내가 잘한다니까.
처음 만나는 자리에 양해를 구하는 것도 아니고 그냥 자리에 앉자마자 저는 배제시키고 일을 한다?
어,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아, 얘기 말, 많이 들었어요.
아, 저도요. 얘기 많이 들었습니다.
아, 그래가지고 진짜 이제 뭐 제 아는 주변 분들에게도 얘기 들었는데 되게 그 예의도 바르시고 그래서 왜냐면 저도 이제 미래를 좀 만나는 사람이 기본적으로 좀 예의가 있었으면 하- 어, 잠깐만요.
음. 아, 네.
어, 제, 제가 일 연락해서 좀 받아도 괜찮을까요?
어, 그럼 받고 나가세요. <laughs> 받고 나가세요.
여보세요?
아, 나가시라고요.
Hello? What's your name?
가세요. 끝.